쇼펜하우어의 인간관계 처세술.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독일의 철학자로 그의 비관주의 철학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그의 대표작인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는 인간의 의지와 본성에 대한 탐구를 다룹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성격과 본성은 고정적이며 쉽게 변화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기본적인 성향과 성격은 타고나며 외부 요인에 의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로마의 격언 중에 천성은 아무리 쫓아내도 되돌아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이 태어날 때 갖고 나온 고유한 성격과 개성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3살 버릇 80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태어날 때 성격을 무덤까지 갖고 가는 것이다. 인간은 자신의 고유한 본성을 결코 잊지 못하는 법이다. 인간의 행동은 이와 같이 내재적인 본능의 지배를 받는 것이므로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행동을 되풀이한다. 따라서 어떤 이유로든 한번 절교한 친구와 화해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 친구는 훗날 똑같은 상황에서 본능을 되풀이하기 때문이다. 그때 가서 그럴 줄 몰랐다고 말하거나 배신자라고 비난해야 소용없다. 한번 잘못을 저질러 해고한 사람을 불러들이는 것도 잘못이다. 사람은 일단 이해관계가 바뀌면 태도가 달라진다. 따라서 사람의 성격이 파악되면 그런 줄 알고 그를 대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를 받아들이는 경우에는 그와 헤어졌던 이유와 함께 받아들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광물학자가 광물의 표본 자료를 갖고 물질의 특성을 표기해 주는 것과 같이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이웃 사람들의 성격적 특성을 마치 광물의 특성처럼 분류해둘 필요가 있다. 그 이유는 사람의 성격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남의 잘못을 고치는 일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남의 생각이나 의견은 반박해서는 안 된다. 남을 불합리한 생각과 허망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비록 구약 성서에 나오는 최장수 인물처럼 969세까지 살아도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남과 얘기할 때는 호의적으로 말해야 한다. 상대방의 잘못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 남이 스스로 잘못을 시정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이다. 차마 귀로는 들을 수 없고 전혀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하더라도 개입할 필요가 없고 단지 그가 서투른 연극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된다. 이 세상에서 진리나 교훈을 전하려는 사람이 혹시 자기 임무를 완수했다면 그것은 행운에 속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정에서 오해와 푸대접을 받거나 아니면 저항과 학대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자신의 의견을 남에게 납득시키려면 열을 올리지 말고 끝까지 진실하고 냉정하게 설득해야 한다. 자기 의견을 말하면서 열을 올리면 듣는 사람은 그의 말이 지성에서 나온 판단이라기보다는 관철하려는 의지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 납득하려고 들지 않을 것이다. 비밀을 고백하면 비밀의 노예가 된다. 개인적인 비밀은 깊이 숨겨두어야 한다. 아무리 친한 친구에게도 객관적인 자기 모습만 보여주는 것이 좋다. 주관적인 입장에서는 친구도 역시 남이기 때문이다. 만일 우리가 친한 친구라고 해서 모든 비밀을 말해버리면 나중에 뜻하지 않은 피해를 받을 우려가 있다. 예부터 과묵함을 처세술의 근본으로 삼은 것은 이 때문이다. 아라비아의 격언을 보면 생활의 지혜가 담겼다. 적에게 알려서 안 될 일은 친구에게도 알리지 말라. 비밀을 지키면 비밀의 주인이 되지만 비밀을 고백하면 비밀의 노예가 된다는 걸 명심하자. 평화의 열매는 침묵의 나무에서 열리는 법이다. 인생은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괴로움을 어떻게 잘 견디는 가를 수련하기 위해서 산다고 볼 수 있다. 그렇다면 행복도 마땅히 큰 기쁨과 쾌락을 누린 사람의 몫이 아니라 괴로움을 잘 견뎌낸 사람의 몫이 될 수밖에 없다. 만일 우리가 기쁨과 쾌락을 행복의 목표로 삼는다면 우리는 늘 자기 자신에 대한 불만과 이웃에 대한 시기와 질투로 큰 고통에 사로잡힐 것이다. 만일 현재의 고통도 없고 권태도 없는 상황이라면 당신은 지금 행복한 상태에 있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불행해지는 것이다. 우리는 생애 초반이나 전반부에는 누구나 그렇듯이 행복에 대한 큰 갈망과 희망과 포부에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생애 후반부에 접어들면 다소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우리가 그처럼 갈망하던 사랑이나 행복이나 야망이 한낱 망상의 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는다. 생애 후반부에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면 그는 여전히 생애 전반부에 살고 있거나 아니면 바보이다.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은 강렬한 쾌락보다는 다만 고통이 없길 바랄 뿐이며 우리가 흔히 주위에서 보아온 재난이나 불행을 피할 수만 있다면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잘 살기는 바라지도 않아. 아프지 않고 살 수만 있으면 좋겠어. 당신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왔다면 당신은 이미 생애 후반부에 살고 있는 셈이다. 나 역시 젊은 시절에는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면 뭔가 좋은 수가 있나 보다 하고 반가워했지만 나이가 들고 인생을 겪고 난 후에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면 혹시 불길한 일이 생긴 것은 아니겠지 하고 중얼거리곤 했다. 우리는 대부분 나이가 들면서 불행이 점점 커지고 빈번해진다는 것을 느낀다. 잘 생각해보면 기쁜 시간보다 힘든 시간이 더 길고 깊게 느껴질 수 있다.
찰나의 기쁨을 위해 긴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행복을 위한 행동인가? 고통을 느끼지 않기 위해 기쁨을 포기하는 것이 행복을 위한 행동인가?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인생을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시계추라고 표현했다. 시계추를 움직이는 힘은 욕망이기에 고통과 권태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욕망을 버려야 한다. 결국 욕망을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간은 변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